안녕하세요. 해뜰메아낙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핀 예쁜 옥잠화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음, 흰 옥으로 만든 비녀를 닮았다 하여 옥잠화랍니다. 꽃봉오리가 꽃봉오리죠. 꽃봉오리가 비녀를 닮았어요. 옥비녀. 너무 이쁘죠? 꽃은 백합을 닮았죠? 백합과의 꽃이고요. 다년생입니다. 한번 심어 놓으면 매년 꽃을 피우는 효자 식물이죠. 그늘에서 잘 자라 나무 밑에다가 심었는데요. 잎도 크고요. 향기는 은은하고요. 청초하기까지 합니다. 아, 장마가 지난 지금부터 초가을에 피기 시작하는 거예요. 벌써 진꽃도 보이고요. 계속 피일 거예요. 이 꽃몽오리에서 계속 올라오는 거죠. 음. 이 옥잠화의 꽃말은 추억이랍니다. 추억. 아, 전설이 전해지는 꽃이기도 한데요. 음, 옥잠화 피리를 잘 부는 청년이 어느 날 가을 보름달이 떴을 때 피리를 불었는데요. 그 피리 소리를 듣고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와서 그 화답으로 옥비녀를 주었는데 그 비녀를 떨어뜨려 버렸대요. 아름다운 선녀의 모습에 넋이 나간 청년이 그 비녀를 떨어뜨린 그 자리에 은은한 향기의 꽃이 피었는데요. 그게 바로 옥잠화랍니다.
이 꽃이 이쁘시고 어, 좋으신 분들은요, 봄에, 초봄이나 가을에 이 꽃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포기 나눔을 하시는 게 제일 수월하게 꽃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씨앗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포기 나누기가, 아, 저도 올 봄에 아, 포기 나눔해서 받은 옥잠화를 조금 심었는데요. 이렇게 풍성한 옥잠화를 볼 수 있어요. 내년에는 아마 더 이쁜 옥잠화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더 크고요.